어, 앨리스터 맥그래스라는 신학자가 쓴 고난이 묻다 신학이 답하다라, 답하다라는 책에서 두 가지 관점, 발코니와 길이라는 표현을 적으면서 고난에 대해 아는 자와 고난에 대해서 경험한 자의 차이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맥그리스는 그의 책에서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발코니라는 곳은 가족들은 저녁이면 거기 모여 구경꾼처럼 거리를 바라보거나 일몰이나 별들을 감상합니다. 반면 길이라는 곳은 치열하게 삶을 살아가는 곳으로 갈등과 걱정 속에서 가야 할 길을 선택하고 결정된 사항들을 이행하는 곳입니다. 길에서는 목표를 추구하고 위험을 겪으며 혼신의 힘을 쏟는 장소입니다. 이 책에서 발코니에서의 삶은 낭만적이고 또 그럴싸해 보이지만 구경꾼과 다를 바 없는 그런 삶이라는 겁니다. 반면 길에서의 삶은 자신의 목적을 향해 끊임없이 어, 나아가고 참여자로서의 삶을 살아야 하는 장소이며 그곳의 경험과 또 구경꾼으로서의 경험은 어, 차원이 다른 어, 그런 것이라고 이 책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 예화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나라를 참여하는 자와 하나님 나라를 그냥 단순히 바라보고 들었던 사람과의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아까 말했던 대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예화를 들고 있는데요. 이것을 잔치에 대한 초청으로 처음 본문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육 절을 보면요. 많은 사람이 청함을 받았다라고 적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에서의 잔치는 두 번 초청을 한다고 합니다. 한 번은 잔치가 있다는 것을 알리면서 그 다음에는 실제 오는지에 대한 여부를, 여부에 대한 초청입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물어보는 것은 오겠다고 했던 사람들이겠죠. 여러분, 그래서 하인을 통하여 십칠 절 잔치할 시각에 오소서라고 초청을 하였더니 여러분 사람들의 반응이 오늘 본문 말씀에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십팔 절 한 사람은 밭을 샀고 그 밭을 검사해야 함으로 양해를 구합니다. 그리고 십구 절에 또 한 사람은 소 다섯 마리, 다섯 겨리를 샀는데 그것을 또한 시험해야 함으로 또한 양해를 구합니다. 이십 절에는 한 사람은 결혼을 했으니 당연히 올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세 명이 초청되었는데 그 잔치에 올 수 없었던 이유를 이렇게 세 가지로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내 밭에 대한 재산 문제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또 내가 농경해야 되는 그 소에 대한 가장 중요한 소에 대한 문제 때문에, 그리고 가족 때문에 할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표면적으로는 너무나 중요한 일이지만 이것이 핑계였음, 핑계였다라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밭을 사고 팔 때에 여러분 가장 중요하게 그 당시도 마찬가지로 그 밭을 보지 않고 사는 사람이 있었겠습니까? 그 밭을 점검하고 그 밭을 꼼꼼히 살펴서 샀음에도 불구하고 그 밭을 다시 점검해야 되고 그 밭을 다시 한번 돌아봐야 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 잔치 초청에 응하지 않겠다라는, 가지 않겠다는 어떤 어, 핑계에 불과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그 전날이나 그 다음날에 할 수 있었던 내용이었습니다. 소 다섯 마리를 사서 그 소를 시험하는 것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마어마하게 비싼 그 소들을 당시에 샀을 때 그 소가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여러분 그것을 어, 시험해보지 않고 사는 사람이 있었겠습니까? 하지만 이 역시도 납득하기 어려운 이유였습니다. 여러분, 당시 결혼한 사람, 신혼에 있는 사람은 군대나 다른 어떤 납세 의무도 면제시켜줄 만큼 굉장한 큰 특권을 누렸다고 하는데요. 단순한 잔치 참여하는 것이 결혼을 했기 때문에 참석을 어렵다라고 말할 수 있느냐라는 것이죠. 한마디로 마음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 잔치에 초청에 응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핑계 없는 무덤이 없다고 변명만 늘어놓는 이 상황 속에서 여러분, 초대한 사람의 입장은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당시 초청을 받았는데 가겠다고 하고 나서 가지 않는 사람을 굉장히 무례한 사람 아닙니까? 이십일 절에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 주인이 노하였다라고 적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이십사 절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라고 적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인이 하인에게 가난한 자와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불러서 이들을 대신하게 하여 참석하게 합니다. 세상에서는 대신할 수 없는 자들을 참석하게 함으로써 이 스토리는 어, 맞춰지게 됩니다. 여러분, 참 간단한 스토리죠. 어, 호스트를 한 그 잔치에 초청에 핑계를 대고 응하지 않고 대신 그 사람을 대신하여 다른 사람들이 그 잔치에 초대가 되어지는 이 스토리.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첫 번째는 이 복음을 들음에서 그 잔치 초청에 들음에서 멈추지 말라라는 것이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초청을 받았지만 참여하지 못한 이 사람들, 들음에서 그냥 듣고 멈추었던 사람들, 아, 잔치가 있는데도 그 잔치를 참여해보지도 못하고 그냥 그 자리에서 스톱했던 사람들, 참 미련하고 지혜 없는 자들이었겠죠.
복음에 대한 잔치를 알고 있음에도 그것에 참여하지 못하고 나아가지 못하였던 자들, 여러분 얼마나 이거, 이런, 이러한 삶이라면 얼마나 부끄럽고 얼마나 슬픈 삶이었겠습니까? 예수님 시대에 예수님께서 그 전하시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 말씀이요, 그 복음에 대해서 얼마나 왜곡되게 생각하는 사람이 그 당시에 많았습니까? 여러분, 이 복음을 이용하고 내 편, 내 식대로 해석하고 그것을 이용하여 내가 어떻게 하면 입신양면을 좀 해볼까, 또 때로는 이 복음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던 사람들, 참 많은 사람들이 왜곡되게 생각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어떤 사람들은 종교로 생각하였고 어떻게 해치워버리는 것으로 생각하였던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냥 좋은 이야기로 그냥 잔치 참여에 그냥 큰 의미를 두지 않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복음은 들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까지 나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본문에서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많은 예화를 들어주시고 계시고 많은 상황들을 이 사복음서에서 설명하고 계시는데요. 누가복음 십팔 장 십팔 절에는요, 한 부자 관리가 등장합니다. 부자, 마가복음 십 장에서는 부자 청년이라고 말하고 있는 이 사람은요, 젊고 유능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는 자랑스럽게 모든 계명을 다 지키었다라고 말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삶이 결국에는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신 그 복음에 참여하는 자리까지 나아갔습니까? 그렇지 못하다라고 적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잔치의 초청을 위해서 내가 우려되고 염려되고 내가 가장 우선하고 있는 것을 내려놓으라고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 부자 청년과 부자 관리에게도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음을 알고 그것을 포기하고 나를 따르라고 초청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뭐라고 합니까? 누가복음 십팔 장 이십삼 절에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복음을 듣고 따르라는 음성에 심히 근심하였습니다. 복음에 나오라라는 그 말씀과 메시지 초청 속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너무나 소중하였고, 내 가족이 소중하였고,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이 소중하였고, 내 사업이 소중하였고, 그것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지 못한다고 지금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작은 것을 얻기 위하여 이 땅에 미련을 둔 그 마음 때문에 하나님께서 지금 작정하고 약속하시고 주고자 하고 싶어 하시는 그 보물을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모습 속에서도 자녀의 교육이나 내 신분의 문제 때문이나 내 사업적, 내 사업이나 또 나의 건강 때문에 예수님의 초청에 핑계를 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것은 나중에 해도 돼. 그 잔치 다음에 열리면 또 다음에 가면 돼 라고 얘기하면서 나의 우선순위는 나에게만 집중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그렇게 살다가 얼마나 많은 사람이 믿음으로부터 떨어져 나갔는지요. 우리의 신앙이 주일 예배에만 드리는 것에만 그친다면, 말씀대로의 삶이 없다면 반쪽짜리 신앙에 그치는 것밖에 안 되겠죠. 제자 훈련을 받고 바이블 아카데미를 듣고 우리가 훈련을 받고 나서 그 훈련대로의 삶을 살지 못한다면 우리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나의 신앙 이력을 한 줄 더 써넣는 것이 무슨 큰 의미가 있겠습니까? 오늘 잔치에 초청을 받고도 진짜 나는 핑계대고 참여하지 못하는 것과 다를 바 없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진짜 훈련과 교육의 목적은 바로 다시 일상으로, 다시 원래대로의 삶으로 돌아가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변화된 삶, 그 초청의 자리까지 나아오는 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따름, 거기에 변화까지 나아오는 데 있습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요, 따라서 복음을 들음에서 예수님 따름으로 나아가십시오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초청의 자리까지 나아가야 우리의 복음이 완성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잔치에 참여한 사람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거리와 골목으로 나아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초청하였다라고 적고 있죠. 만약 그 초청에 응답하여 그 자리까지 나아갔던 사람들, 자신의 상황과 자신의 처지가 어떠하든 자신의 스케줄을 조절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나아갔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야말로 진정으로 그 초청에 응한 사람들 아닙니까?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 아닐까요? 복음에 참여한 사람은 들음에서 아는 것에서 따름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쉬울 것 같지만 신앙에서 가장 어려운 것이요, 우리의 머릿속에 있는 것을 내 가슴으로 내려와서 내 발로 실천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머리에서 마음까지의 거리가 가장 길다고 많이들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기억할 것은 온전히 예수님을 따르는 것, 그 예수님을 따르는 자리까지 나아가는 것, 거기에 우리의 신앙의 목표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저, 여러분, 부자 관리의 스토리를 이어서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에는 동시에 여리고에 있는 한 맹인이 등장합니다. 이것은 동일하게 마가복음 십 장에서 바디매오라고 불리는 한 사람입니다. 거지 맹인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에 다윗의 왕 예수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칩니다. 주변 사람들이 잠잠하라고 하죠. 협박하죠. 너 가만히 있으라고. 너 같은 사람이 오는 게 아니라고. 그럼에도 그의 신앙을 성경에서는 어떻게 표현합니까?
누가복음 십팔 장 사십삼 절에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곧 보게 되어서 예수를 따르는 따름의 신앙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복음이 예수님을 따르는 자리까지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낫게 해주었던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따랐던 것 아닙니다. 예수님을 이용하려고 했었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 복음의 초청에 듣고 나는 초청받았다라고 자랑했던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초청의 자리까지 나아가 하나님을 따랐던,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은 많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복음은 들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따름에까지 나아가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면서 비유로 지나가는 곳곳마다 바리새인들과 무리들과 그 서기관들에게 이 제자와 이 예수님의 따름에 대해서 설명을 해줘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이용하려고만 하고 종교로만 바라보고 있었던 그 사람들, 복음을 머릿속으로만 이해하려고 했었던 사람들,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예수님을 따르는 자리까지 나아가는 것임을 나아가는 것임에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요, 복음은 따름에서 누림의 차원에까지 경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본문의 길에 나가서 새로운 참여자를 찾는 것에서 마쳤지만 새롭게 초대되어 따랐던 그 사람들은 잔치에 와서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이십사 절에 보면 전에 없던 자들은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라고 적고 있습니다. 새롭게 기회를 잡은 그들은 그 잔치를 반대로 맛보고 있었을 거예요. 그 잔치를 누리고 있었을 거예요. 배도 부르고 기쁘고 즐겁게 누리는 그 복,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 누림의 복까지 나아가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는 처절한 헌신까지만 요구하고 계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 헌신의 자리를 통하여 우리에게 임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따름이 이제는 새로운, 새로운 차원의 누림의 기회로 우리에게 임하는 것이지요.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우리에게 예수님을 따르는 그의 삶 가운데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심령 가운데 임하는 그 경험을 하나님께서 임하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통치가 내 삶 안에 회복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것을 통하여 나타나는 게 뭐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의 기쁨이 내 안에 넘쳐난다라는 사실입니다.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리니, 우리가 이전까지 맛보지 못했던 고난을 통과하여도 천국을 맛보는 그 기쁨을 하나님께서 누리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초청하는 그 잔치는요, 단순하게 한번 맛보고 끝나는 그 잔치가 아니에요.
여호와는 내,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까지 우리가 맛보아서 알게 되어지고 누려지는 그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죠. 때로는 복음을 듣고 따를 때 희생과 포기가 있고, 때로는 배신과 좌절이 있고, 또 때로는 우리의 삶에 말 못할 고난과 아픔이 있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던 것, 그것을 없게 해줄 수는 없지만, 그것을 경험하지만 때로는 우리 안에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그 참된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오늘 여기서 말하고 있는 복음을 누리고 복음의 영향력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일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에게 이것을 맛보고 이렇게 살아가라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불렀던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이 찬송가 가사 이 절을 보면요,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그 하늘나라가 이제 내 마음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높은 산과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그곳이 어디나 하늘나라라고 적고 있어요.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내가 살아내고 있는, 하나님 나라를 누리면서 살아가는 그 차원의 경지를 이 찬송가 가사를 적은 이 작곡가는 고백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복된 하나님의 나라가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오늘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들음에서 따름으로 나아가고 그 따르는 삶 속에 새로운, 새로운 차원의 경지인 하나님 나라를 누림으로 우리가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씨에스 루이스, 또 유진 피터슨, 달라스 윌라드, 리처드 마우, 조지 맥도웰 이 목사님이 한결같이 말씀하신 이 유명한 신학자와 목회자들이 한결같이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기독교는 종교도 라이프스타일도 신념도 아닙니다. 그 이상의 어떤 것입니다. 여러분, 디트리, 디트리 본 회퍼의 말을 빌리면요, 기독교의 핵심에는 전혀 다른 것, 바로 하나님 자신이 생생하게 자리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독교는 그분을 대면하는 것이고, 그리고 기, 그리스도를 이해하는 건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받아들이는 것까지 의미한다. 이 요구를 이해하는 것은 우리의 헌신에 대한 그분의 절대적 요구를 진지하게 수용하는 것을 뜻합니다. 기독교는 종교가 아닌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오늘 그 만남이 따름으로 이어지고 그 따름이 누리는 차원까지 이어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신앙생활이라고 말하는 것이겠죠. 여러분, 복음을 듣는 데서 멈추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훈련과 교육이 듣는 것에 끝난다면 착한 학생이 될 수는 있지만 우리의 삶 안에 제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복음의 영향력 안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종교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면하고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 임하여서 오늘 참된 기쁨과 희락과 그 복음이 넘쳐지는 그 삶을 여러분 삶에서 누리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길에서, 발코니에서 여러분 어디에 서 계십니까? 그냥 참관자로, 여러분 참여자로 계십니까? 아니면 여러분 그냥 바라보고 있는 구경꾼으로 계십니까? 하나님께서도 발코니에 내려오셔서 친히 우리와 함께 그 길을 걸으셔서 사역하고 치유하시고 복음을 살아내시다가 십자가 골고다의 길에서 그 죽음을 맞이하지 않으셨습니까? 바라만 보고 있었던 것이 아니에요. 직접 함께 걸었고 함께 누리고 함께 치열하게 살았던 그 복음의 현장, 여러분에게도 그 복음의 현장으로 초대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복음을 들음에서 행함으로, 또한 그 행함에서 누림으로 복음의 영향력을 누리며 삶을 살아내시는 여러분 삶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복음을 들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름으로 복음을 누리는 하루가 되며 놀라운 삶의 변화가 나타나게 하시도록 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 기도할 때 담임 목사님과 당회와 모든 교역자님들과 또 우리 모든 중직자님들, 또 순장님과 교사 선생님들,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 복음의 영향력이 넘치도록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할 때, 특별히 김현일 고은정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할 때 미국 유대인 전도사역 가운데 은혜 주시고 가족이 영육간의 강건함과 두 딸이 부모 세대를 이어 삼 세대 선교사로 잘 헌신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며 여러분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시겠습니다. 기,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